근데 오늘은 뭘 해볼 거냐. 구독자가 이십오만이 넘었습니다. 다 미코 여러분 덕분이죠. 댓글 읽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작팀들이 댓글들을 추려서 보내주셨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What's the name of your bracelet company?
Golden Glimmer.
리오 벌써 사업까지 너무 멋져요. 남매 티카티카 귀여워요. 태영님, 집에서 요리하시거나 쉬실 때 입으시는 홈웨어들 너무 궁금해요. 편해 보이고 이뻐요. 리오는 사업이 아니라 학교에서 클럽을 자기들끼리 만들어서 나름의 자기 파트들을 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팔찌 브랜드 이름을 <laughs> 자기들끼리 만들고, 그래서 그 팔찌를 만들고 팔아서 그거를 뭐 학교에서 기부를 한다거나 그런 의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다 보면 돈의 소중함도 알고, 또 친구들끼리 또 우정도 쌓이고 아이디어도 생기고, 그런 게 아이들한테는 좋은 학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주문을 했는데 아직 안 만들어졌어요. 잠깐 까먹은 것 같아요. 아, 집에서 입는 옷은 편한 옷을 입죠, 항상. 여기는 레깅스들을 많이 입으세요, 주부님들이. 왜냐면 아이들 학교에 보내놓고 바로 운동을 가시는 주부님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러면서 저도 입기 시작을 했는데 한 번씩 이게 좀 답답함이 있어가지고 저는 오히려 트레이닝복 같은 걸 좀 와일드한 팬츠를 많이 입고, 정말 운동 가는 날에는 이제 레깅스를 계속 입고 다니죠. 확실히 유행 안 타고 편하고 어디든 엄마들이 달려갈 수 있는 복장. 근데 아직은 저는 샤이해서 레깅스가 항상 힙이 덮이는 상의를 입죠. 나중에 한번 같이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손태영 씨는 어떻게 하면 옛날이랑 피부, 몸매가 거의 그대로 별 차이가 없어요. 얼굴 처짐도 없고 주름도 없고 시술이나 관리하는 것 등등 공유해주세요. 저는 일단 무조건 얘기 드렸던 게 여덟 시간 이상은 꼭 자야 그 다음날의 내 생활 패턴과 컨디션이 너무나 좋아져요. 차이가 확 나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일찍 자려고 해요. 열 시쯤에는 거의 잠드는 것 같아요. 그게 진짜 저한테는 그 피부나 모든 거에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주름은 모르겠어요. 웃음이 있지 않나? 그런데 이 눈가나 자세히 보면 있을 거예요. 두드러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일단 저는 수분감 있는 크림들을 많이 바르고 페이스 오일도 많이 쓰고 얼굴이 항상 건조해지지 않게 좀 노력하는 편이고, 평상시에 거의 메이크업을 안 해요. 그냥 선블럭, 비비, 그다음에 쿠션 조금 그런 거지 않을까요? 아침에는 진짜 물을 꼭 마시고, 그리고 저 가끔 얘기하는 스킨케어, 그거는 환절기 때 좀 열심히 다니는 것 같아요. 이 주에 한 번씩 잘 가요. 그러다 그게 끝나면 좀 또 몇 달 막 쉬어요. 그러다가 또 갑자기 환절기가 되면 또 급하게 또 가고, 그런 패턴이에요, 여기서는. 그리고 피부과, 아는 피부과도 없고, 제가 디바이스 좋아하잖아요. 디바이스 종류가 좀 있는데 이번에 제가 쓰는 게 있는데 이거는 어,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게 톰 거예요, 톰.
물방울 리프팅 기기인데요. 톰이라는 브랜드 이름이 적혀있고 이게 되게 가벼워요. 어, 너무 가볍고 같이 나온 히알루론산 젤형의 크림이 있어요. 히알루론산이 좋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이제 같이 마지막 단계에서 쓰는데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이시죠? 떨어지죠? 쫀쫀해요. 바르고 와서 다시 할게요. 네, 이렇게 히알루론산 젤 크림을 제가 바르고 왔습니다. 물방울 초음파는 피부과에서 많이 받는 거라고 하는데 피부과 가면 얼굴 위주로 많이 해주시는데 또 집에서는 목도 이렇게 같이, 저는 목도 같이 해주거든요. 그런 또 장점이 있죠, 집에서 하는 거는. 그리고 이 톰 기기가 하라는 대로 하시면 돼요.
아래에서 위로 삼 분간 롤링해주세요.
기기에서 그냥 계속 롤링을 하라고 하면 계속 하다가 마지막에 끝날 때쯤이 되면 이제 끝났다고 이 기기가 말을 해주니까 티비 보시면서 아니면 뭐 하실 때 그냥 계속 롤링만 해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켜볼게요. 그 전원을 그냥 중간에 꾹 누르시면 돼요.
좀 더 글로우입니다.
이게 한번 그냥 바르시면 그냥 끝날 때까지 이 앰플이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돼서 한 번만 바르시고 이 기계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기기 헤드 면적이 넓어서 십이 분이면 끝납니다. 되게 간단하죠.
포커스 모드, 이너 모드입니다. 텐션 모드입니다. 강도 이 단계, 삼 단계.
질문을 조금 읽어볼까요? 리오는 생각했던 고양이상이 아니고 순둥순둥 강아지상이네요. 말투가 야무져서 아가아가 느낌은 아니었는데 사진 보니까 막내딸 느낌 뿜뿜. 루키는 그냥 웹드 <laughs> 남자 주인공 아빠 젊은 시절보다 잘생겼어요. 하하하. 리오는 강아지상이에요. 맞아요. 고양이는 아닌 것 같아요. 동글동글하게 좀 귀엽게 생겼고 루키는 음, 내 아들이라서가 아니라 얼굴 작은 건 인정. 남자치고. 제가 그랬죠. 너 만약에 여자친구들이 좀 너 되게 싫어하겠다고. 그래서 항상 사진 찍을 때 네가 정말 앞으로 많이 가주라고 이렇게 얘기를 저는 한답니다. 이십오 년쯤 전쯤 엠비씨 방송국에 견학을 갔었는데 연예인을 처음 봐서 너무 신기했어요. 복도 의자에 앉아있는 연예인분들에게 사진 좀 같이 찍어주시면 안 되냐고 물어봤는데 계속 거절당해서 의기소침이 있었죠. 그때 손태영님이 피터팬 같은 의상을 입고 계셨는데 미소 지으며 흔쾌히 이리 오시라고 하며 사진을 같이 찍은 기억이 있어요. 실제로 보면 키 크고 얼굴 작고 화면보다 더 예쁘세요. 그때는 정말 어렸죠. 이십 대 초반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피터팬 뭘 하고 있었을까? 엠씨를 하고 막 그래서 그래서 입었나? 피터팬 옷? 아니면 그때 뭐 오히려 사진 찍고 사인을 해달라면 제가 고마웠죠. 알아봐 주시고 고마운 거니까 찍어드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스쿠터 타고 이제 가는 그 영상에서 남편이 댓글을 단 거 중에 이 영상이랑 짠한 형이 이어지는군요. 취해서 죄송 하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이제 영화 홍보하려고 짠한 형님의
짜 형님 아니고 짠한 형.
아 짠한 형
아, 이날은 짜증형 찍고 왔어요. 늦지 않았어요. 아홉 시 반, 열 시쯤에 온 것 같은데. 근데 완전히 이제 취해서 들어왔죠. 근데 정말 웃겼잖아요. <laughs> 토하고 막 그래가지고 소파에서 자라고 <laughs> 장난을 쳤는데 아, 그걸 또 캐치하더라. 자기 일보 직전인데 저한테 안방에서 <laughs> 못 자게 하려고 계속 여기 누우라고 하는 거지? 딱 그러는 거야. 어떻게 알고. 왜냐면 또 코를 엄청 골 거니까 피곤하고 그런데 이제 술을 마시고 했으면 좀 골잖아요. 그래서 그걸 또 캐치하는데 아, 역시 권상우다. <laughs> 어떻게 내 마음을 알았지? 그래서 제가 그거 찍은 영상도 있거든요. 기억을 하나도 못 하더라고, 그 다음날. 그래도 좋은 말은 하더라고요. 사랑한다고. 음. 그래서 취중 진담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아주 기쁘게 잠을 재웠던 기억이 납니다. 언니, 가을맞이 사용하시는 향수 소개 부탁드려요. 넘나 궁금스. 향수가 여러 가지 종류를 썼는데 원래는 한 가지 있어요. 그게 보자. 현재 쓰는 거는 소프론. 소프론 이걸 쓰는데 이게 잘 없더라고요. 예전에 제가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약간 작게 팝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 문 앞에. 근데 이제 나가는 길에 딱 지나가는데 이 향이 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걸 뿌리기 시작했는데 이게 잘 없어요. 그래서 저도 막 서치해가지고 사고 그래요, 요즘은. 그래서 지금은 또 제가 다른 향도 찾고 있는 중이랍니다. 언니는 세탁 루틴을 어떻게 하시나요? 왜 저는 매일 하루 종일 빨래만 하는 기분이 들죠? 세제는 뭐 쓰시나요? 지혜로운 세탁 루틴 좀 알려주세요. 아, 항상 고민을 해봤어요. 이제 어찌됐든 저희 세 명의 세탁을 제가 해야 되잖아요. 이걸 많이 모았을 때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모았을 때 하는 게 좋을까? 조금씩 조금씩 모았을 때는 리오랑 제 건 같이 한꺼번에 같이 하고 룩희 건 항상 따로 하는데 <laughs> 아, 해봤는데 아, 둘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모아서 하면 결과적으로 조금 더 힘들어요. 정리하는 것도 너무 더 힘들고, 그래서 저는 조금씩 한 반 정도 차였을 때 리오 거 들게 하고 룩희 건 항상 따로 합니다. 저도 그래요. 거의 매일 한 번씩은 빨래를 하는 것 같아요. 또 수건도 따로, 양말 따로, 잠옷류, 속옷류 따로. 너무 피곤하면 룩희 건 그냥 양말 빼고는 한꺼번에 다 하고요. <laughs> 따로 세탁 루틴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제 체력에 맞게. 그래서 한 번씩 저는 바구니 힘들면 그냥 루키야 바구니 갖고 올라가 하고 리오한테도 짝 리오야 가서 너가 정리해, 네 거는 이제 이렇게 시킵니다. 리오가 미안하다고 어, 엄마를 많이 좋아하는 것이 느껴지네요. 태영님 인내함의 단호한 표정 찐 대단하십니다. 정말 엄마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 그 노래가 절로 나오는 육아지요.
미안하다고.
음, 일단 집에 가서 할 거야. 어, 이제 리오가 열 살에 이제 들어갔어요. Pre-teen이래요, 자기는. 배우는 과정이죠. 그 감정 조절하는 거를. 어쩔 땐 저도 들어주죠. 저도 어릴 때 막 그랬어요. 정말 학원 가기 싫을 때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도 리오를 아 그래 오늘은 가지 말자. 근데 아닐 때는 리오도 가는 걸 알아. 아는데 그냥 한번 저한테 얘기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정말 단호하게 안 돼! 하면 가는 거고, 그래도 어, 오늘 엄마가 조금 <laughs> 괜찮나 싶으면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 막 그런 거. 감정들은 이제 배워 나가야 되고, 지금 사춘기 전에 딱 잡아야지. 잡아야 이제 말을 잘 듣겠죠. 남자애들은 육체적으로 엄마들이 힘들고 여자애들은 정신적으로 힘들다. 어, 그럴 것 같은데 대화 별로 안 하려고요. 사춘기 오면. 리오한테 맡기려고요. 저는 이제 밥만 잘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더 글로우 케어를 종료합니다.
됐습니다. 이제 십이 분 됐습니다. 어때요? 앰플이 남아있긴 한데 제 얼굴 톤이 조금 맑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거는 진짜 이월에 pre-launching을 했는데 진짜 이 분 만에 품절됐대요. 진짜로. 제가 봐도 딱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가볍고 또 이제 물광 리프팅이니까 이거를 집에서 한다는 게 너무나 새롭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하고플 때 매일 찾아 쓰기 좋고 데일리로 관리하기 너무 좋고.
이너 모드입니다.
물방울 초음파 좋은 거 아시죠? 진짜 피부과에서 받는 느낌이랑 진짜 비슷해요. 이게 하고 끝나고 피부 살짝 터치하잖아요? 약간 전류가 흐르는 느낌이 나거든요. 자연스러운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사용할 때 느꼈던 건데 한번 하고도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제가 한번 처음보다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톤이? 네. 제가 납니다. 얘기하면서 이렇게 디바이스 기기를 쓰면은 시간도 빨리 가고 그런 것 같아요. 태영님 댓글 하나하나 달아주시는 거 좋아요. 하트에서도 싱그러운 향기가 나요. 따스한 분. 최대한 제가 좋아요를 눌러드리려고 하고요. 댓글도 달아드리는데 이제 하다 보면 똑같은 댓글들이 많잖아요. 정보 주세요 막 하다가 그거는 솔직히 처음에 이제 제가 봤을 때 몇 분들은 써드리는데 그 뒤에는 제가 이제 못 써드리는 거죠. 그리고 어, 영상 안에 다 답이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걸 물어보시는 분도 있어요. 그건 영상을 제대로 안 본 거예요. 영상을 꼭 재밌게 보셔야 돼요. 음. <laughs> 그렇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노력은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 봐봐요. 이렇게 댓글을 보면 너무 고맙잖아요. 이 댓글들이. 어.
뭐랄까, 어, 댓글 보면 어떻게 보면 힘이 될 때가 있죠. 물론 악플을 보면 음, 그것도 아, 어, 좀 그럴 때도 있지만, 아, 이제는 그 악플들이 이제 제가 이겨내는 나이가 된 거죠. 그런 거예요. 어릴 때는 그걸로 상처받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기엔 너무, 음, 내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에 너무 시간이 아깝고, 좋은 생각을 해도 모자랄 판에, 그죠? 그리고 남의 얘기는 이렇게 함부로 하는 게 아닌데 사람들이, 근데 저희는 직업이 알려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또 악플을 쓰겠죠. 지금은 이제 사십 대 중반이니까 그런 게 다 부질없는 것도 알고, 아, 그렇게 쓰는 사람은 오죽하겠어. 근데 이런 댓글을 보잖아요. 참 마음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런 예쁜 글을 보고 사는 게 낫지 뭐하러 뭐 그런 글들을 보고 듣고 살아요. 그죠? 아, 그러긴 할 일이 너무나 많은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주변에 그런 사람들은 그냥 딱 거기까지만 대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심으로 나를 대해주고 나도 그 사람을 진심으로 대해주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는 거면 그건 정말 다행이고, 저희가 그 사람들한테 잘해주면 돼요. 굳이 아닌 사람한테 에너지 쓸 필요도 없고 가족들이 있으니까, 네, 그런 마음이 덜해지고, 음, 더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공주의 무수리 체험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사는 엄마의 모습 보기 좋습니다. 아니, 무술이면 어때요? 이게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또 발전하고 아이들이 또 저의 사랑을 느끼고 그러면 그거 하나로 지금 이거는 다 끝나는 게임. 알아주겠죠. 아, 알아주겠지도 아니야. 그냥 마음으로 느꼈으면 좋겠어요. 뭐 또 알아줄 필요가 있나. 그냥 항상 그렇게 힘들 때 생각해요. 그래, 너희들은 학생들이 가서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열심히 해야 되는 의무, 열심히 너희들을 서포트 해주는 게 내 의무. 청소해주고 밥해주고 라이드 해주고 그렇습니다. 벨라님이 그동안 말을 안 해서 몰랐는데 서열이 권상우 아빠보다 높으셨네요. 귀여운 리오야. <laughs> 아무래도 아빠는 떨어져 있으니까 좀 더 그런데 리오가 벨라를 너무 좋아하고 루키도 당연히. 루키가 그런다니까요. 우리 공주님이라고 한다니까요. 아, 진짜 우리 공주님 뭐 했죠요? 아, 아무튼 보기 힘듭니다. 이편은 손태영이 소녀 같네. 각별하게 이뻐 더 이뻐 보이는군. 일 좀 빨리 마무리하고 빨리 갈게. 기다려. 이건 남편 댓글. 네, 남편. 남편이 제 유튜브 영상을 더 기다립니다. 제 사장님 같아요. 회사 사장님. 언제 올라오지? 어, 올라올 때가 됐는데 막 댓글도 막 달고. 네, 제 사장님 같아요. 아휴, 저는 항상 한 명 확보하고 있답니다. 음, 미스터 코리아 미코. 그것도 그분도 미코죠. 이제 저는 몇 분 남았나? 십 분에서 십오 분 남았습니다. 광채는 계속 나고 있나요? <laughs> 정말 새로운, 음, 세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저의 개인적인 생활을 이제 여러분한테 찍어서 보여드리고 나름의 읽고 쓰고 소통을 하는 거잖아요. 진심을 얘기할 수도 있고 위로도 받을 수 있고 잘 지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너무나 여러분들한테 고맙고 앞으로 또 뭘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좋을까 고민도 해보고, 하, 또 왜 이래. 또 갑자기 막 감성적이 됐다. 우는 건 아니고요. <laughs> 우는 건 아닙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일어났어요. 아침 <laughs> 일어나자마자긴 한데 어. 건벨라 따라잡기. 내가 너 계속 찾았단 말이야. 아우, 또 제일 좋은 자리에 누워 계시네요. 너 자리 너무 잘 찾는데? 아이, 좋아. 거기가 좋아? 응? 우리 벨라? 아이, 우리 벨라. 안녕하세요, 벨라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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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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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에이그, 귀여워. 아이고, 이뻐. 코코, 코 자요. 방해 안 할게. 아이, 이뻐. 안녕.